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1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벌써 2021년에 1월이 지나갔는데 한 달 동안 말씀을 들으며 지혜가 무엇인지 좀 알 것 같나요? 우리 멋진 모습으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며 예배해요. 일어서 할렐루야!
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이곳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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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아픈 눈물 없는 곳 기쁨의 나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죄인인 나에게 산 소망 주셨으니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이곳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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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에요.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이곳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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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에요.
하나님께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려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은 준비한 헌금을 성경책에 꽂아놓고 교회에 나올 때 귀한 마음으로 헌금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기 원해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전해줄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32절에서 33절 말씀이에요. 말씀 준비, 성경을 읽어요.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사무엘상 25장 32절 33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서 볼 인물은 아비가일이라는 여자예요. 아비가일의 행동을 보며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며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아요. 다윗이 아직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의 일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다윗을 왕이었던 사울보다 더 좋아했어요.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실을 안 사울은 너무 화가 나서 다윗을 미워했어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하고 다윗을 찾아다녔어요. 다윗은 사울을 피해 광야로 도망을 갔어요. 그땐 다윗에게 함께하는 많은 친구들이 있었는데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만 600명이었답니다. 다윗이 있던 광야 근처 마을에는 나발이라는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나발은 양이 3,000마리, 염소 1,000마리를 가지고 있는 큰 부자였어요. 나발에겐 부인도 있었는데 부인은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의 총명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나발의 양과 염소들을 치는 목자가 양과 염소들을 데리고 광야 근처로 나왔어요. 나발의 양을 치던 목자가 다윗을 만났고 다윗에게 이야기했어요. 헉, 다윗님, 저희가 이 근처에서 양에게 풀을 먹여도 될까요? 다윗은 나발의 양들이 풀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지켜주었어요.
양을 빼앗아 가려는 나쁜 사람들로부터, 늑대와 같은 무서운 동물들로부터 나발의 양과 목자들을 지켜주었지요. 얼마 후 나발의 집에 큰 축제가 열렸어요. 바로 양털 깎기 축제예요. 그 당시에는 양털 깎는 날은 양을 치던 목자들과 이웃들을 초대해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는 축제날이었어요. 나발의 집에도 양털 깎기 축제가 열린 것이에요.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이 자신의 부하들을 나발의 집에 보냈어요. 다윗의 종들이 나발에게 이야기했어요. 안녕하세요, 나발님. 저희는 다윗의 부하들이에요. 당신의 목자들이 광야에 있을 때 우리가 양과 염소를 지켜주었어요. 그것을 기억하신다면 저희에게 음식을 나눠주실 수 있나요? 그런데 나발은 다윗의 말을 대신 전한 소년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다윗? 다윗이 누구야? 나는 모르겠고, 그나저나 너희들 도망친 노예 아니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줄 수 없지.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몹시 화가 났어요. 그래서 400명의 군사들에게 칼과 창을 챙겨 나오라고 명령한 뒤 나발을 죽이기로 마음먹었어요. 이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나발의 종들이 찾아갔어요. 여주인님! 나발에게 다윗의 소년들이 찾아왔는데 나발이 다윗을 무시하며 돌려보냈어요. 저희가 광야에서 양들을 먹일 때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저희를 지켜주었는데 말이에요. 다윗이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이 말을 들은 아비가일은 종들에게 어서 가서 많은 음식을 준비하라고 말했어요. 떡, 포도주, 고기와 과일들을 준비하고 나발을 죽이려고 오고 있던 다윗에게 찾아갔어요. 드디어 다윗과 아비가일은 산 중턱에서 만났어요. 다윗을 본 아비가일은 다윗 앞에 엎드렸어요. 그리곤 이렇게 말했답니다.
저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에요. 제 남편 나발은 아주 악한 사람이에요. 저는 아까 당신의 부하들이 온 것을 보지 못했어요. 다윗님은 아주 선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실 분입니다. 그런데 나발과 우리들을 죽이는 악한 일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원수에게 돌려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용서를 구했어요. 그리곤 준비한 음식을 다윗과 소년들에게 주었어요. 다윗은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화가 난 마음이 풀렸어요. 그리고 아비가일을 칭찬했어요. 오늘 내가 지혜롭게 행동하지 않았다면 큰 일이 일어났을 거야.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일을 피할 수 없었을 거야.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과 행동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살았고 다윗은 나발을 죽이는 죄를 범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런 지혜로운 일을 아비가일이 스스로 할 수 있었을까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아비가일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었기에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었어요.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아비가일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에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해요. 주일날 교회에 올 때뿐만 아니라 매일 또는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예요. 매일 성경책을 읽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요. 물론 짧게 기도해도 좋아요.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서 실천하고 또 행동하는 지혜로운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축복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비가일의 행동을 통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매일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하니 우리의 마음을 귀하게 받아주세요.
한 주간도 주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듣고 마음에 새겨서 한 주간도 지혜로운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해요. 그럼 우리 기쁜 마음 또 멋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